공구우먼 이제 오늘 반등 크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 이유를 찾아보려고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제가 좀 알아봤거든요. 근데 사실상 뉴스 나오는 게 딱히 없고, 지금 여기 들어가셔서 공시도 확인해봐도 딱히 뭐 안 보이고, 그쵸? 그러면은 이제 HTS 와서 뉴스 치신 다음에 딱 나오잖아요. 여기다가 공구우먼을 쳐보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한 번 더 공구우먼을 치세요. 없죠? 딱히 뭐가 없어요. 보시다시피 여기 4월이고요. <clears throat> 최근에 나온 부분 호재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왜 오르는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이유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차트적인 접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공시도 없어, 뉴스도 없어, 뭐 왜 오르는 거야? 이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섹터 또한 보시면은 패션 의류 쪽이에요. 그러면은 결국 섹터도 지금 연관이 없는 상황에서 이런 반등이 나왔다. 이런 반등이 나왔다. 이용할 상황이다. 그러니까 세력이 움직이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지금 호재성도 없고 나중에 호재가 하나 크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세력의 움직임을 이용해서 세력 등에 빨대를 꽂고 이제 수익을 챙겨야 된다. 근데 무리하게 매매를 해서는 안 되겠죠. 아무래도 언제 뺄지 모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선을 그어 두시고 확실히 이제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6,800원 부근을 지지선으로 활용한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보시면 맨 위에 어디죠? 7,170원 목표가로, 여기서 그냥 매도, 절반 매도하고 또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보면서 이렇게 이어가시면 돼요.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를 진행할 수 있는 종목 중 하나. 솔직히 차트적으로 되게 매력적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차트고요. 하락 추세가 이렇게 있었고 하락 추세였고 하락 추세였고 지금 어찌 됐던 <clears throat> 매물대가 많은 구간을 돌파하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머리를 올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거 기준봉으로 활용하면서 몸통 절반에도 지지선 하나 그어두시면 좋습니다. 이건 색깔 다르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절반, 정확히 절반이 아닐 수도 있어요. 대충 그어서 이렇게 절반, 몸통 절반까지 눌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탈이 나왔다 그럼 일단 손절하시고 몸통 절반까지 눌리고 만약에 여기 이탈 나오면 다시 빠질 거예요. 근데 여기를 유지해준다 라고 하면은 오를 가능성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이 생기는 거지 무조건은 아니에요. 당연히. 그렇게 이제 좀 활용하시면은 공구우먼으로 제가 봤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팀방에서도 이제 실시간 대응을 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나는 혼자 하기가 너무 어렵고 무섭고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팀방 입장하시면 매수 매도 신호 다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지금은 무료로 운영하진 않고 있고요. 입장하실 때 30만원 딱 한 번 비용 발생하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해서 방 입장하시면 되겠고, 아니신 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좀 활용하시면서 직접적으로 혼자 매매 한번 해보시면은 괜찮으실 겁니다. 사실상 이렇게 기준을 좀 잡아두고 매매를 주식을 해야지, 안 그러면은 나중에 진짜 힘들어져요. 확실히 이제 좀 매매 기준을 세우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내일 한번 이제 시가 위치에 따라서 공구우먼 역시 팀방에서도 대응할 테니까 뭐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